호빵 전기쟁이.
어제 제가 전기실 수배전반 점검 중에 동력 cubicle 판넬에 부착된 아날로그 전력 계기판과 전류 계기판 눈금이 왔다 갔다 하다가 어느 순간 멈춰버렸습니다. 예를 들면 전력 지침계가 처음에 삼십 킬로와트를 가리키고 있다가 금방 칠십 킬로와트까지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삼십 킬로와트로 돌아오고 전류지침계도 금방 값이 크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궁금한 사항을 문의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동력 판넬의 전력과 전류지침계가 정상인가요? 두 번째로는 전력지침계가 삼십 킬로와트를 가리키고 있다가 갑자기 칠십 킬로와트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많이 올라가나요? 세 번째로 궁금한 사항은 만약 계기판 지침값이 이상하다면 동력 cubicle 아날로그 지침계를 새로 교체해야 하나요? 마지막으로 교체한다면 공사업체에 맡겨야 하는지 아니면 제가 직접 자재를 사서 고쳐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정확히 판단할 수 없지만 정상이라고 생각됩니다. 동력 판넬에는 전동기 부하가 있습니다. 전동기가 가동할 때는 전력을 소모하기 때문에 눈금이 움직이는 것은 당연합니다. 쉽게 생각해 엘리베이터가 움직이지 않으면 전력을 사용하지 않지만 기동 시에는 많은 전력이 소모됩니다. 그러므로 변동값이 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질문하신 지침계 교체와 관련해서는 관리자가 관리하기에 편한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질문이신 교체 주체는 정해져 있는 것은 없습니다. 상황에 맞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호빵 전기쟁이.